여러분 합동에 대하여 잘 알아보았나요? 오늘은 합동의 성질을 알아봅시다. 합동은 도형에서 모양과 크기가 같은 두 도형을 말합니다. 합동인 두 도형은 모양과 크기가 같으므로 완전히 포개집니다. 합동인 두 도형을 포개었을 때 겹치는 점을 대응점이라고 합니다. 뒤집히거나 돌려진 도형에서는 주의해서 찾아야 합니다. 합동인 두 도형을 포개었을 때 겹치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합니다. 대응각은 크기가 같습니다. 예시 문제를 풀어봅시다. 두 도형이 합동일 때 기역의 각의 크기를 구해봅시다. 사각형 내각의 합은 360도라는 것을 이용합니다. 합동인 두 도형을 포개었을 때 겹치는 변을 대응변이라고 합니다. 대응변의 길이는 같습니다. 대응변을 찾아봅시다. 모양과 크기가 같은 두 도형을 합동이라고 하고 포개었을 때 겹쳐지는 점을 대응점이라고 합니다. 포개었을 때 겹쳐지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하며 크기는 같습니다. 또 포개었을 때 겹쳐지는 변을 대응변이라고 하고 대응변은 길이가 같습니다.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자. 언제나 널 응원해.